친구들아 안녕. 선생님이 카드로 익히는 자모음 소리게임 하는 것을 알려줄게요. 두 번째로 2그룹 하는 거 보여줄게요. 눈, 눈, 느, 느, 느. 다리, 다리, 드, 드, 드. 발, 발, 브, 브, 브. 이마, 이마. 어항, 어항, 어, 어, 어. 우유, 우유, 우, 우, 우. 눈, 눈, 느, 느, 느. 다리, 다리, 드, 드, 드. 발, 발, 브, 브, 브. 이마, 이마. 어항, 어항, 어, 어, 어. 우유, 우유, 우, 우, 우. 이렇게 읽으면 됩니다.